이십삼 년 어, 일 학년 유월 모의고사 삼십 번입니다. 광고주들은 자주 디스플레이 보여준대요. 상당한 능력을. 음, 얘랑 이거랑 요거는 사려 깊은이라는 뜻이니까 두 개 혼동하지 마시고요. 어쨌든 뭐 상당한 능력을 보여준대. 뭐 하는 데 있어서 상당한 능력을 보여주냐? 적응시키는 데 있어서 자기네들의 주장을 어디다 적응시키냐면은 시장 지위, 상품의 시장 status 지위에다가 자기네들의 주장을 적응시키는, 적응시킨대요. 그리고 상품은 당연히 자기네들이 판촉하는, 그러니까 뭐 홍보하는 상품이겠죠. 자, 일단 쓰고 설명드리겠습니다. 광고주들은 자기 상품의 시장 지위에 자신의 주장을 적응시키는 능력이 있다. 어, 무슨 소리냐면은, 어, 뭐 여기서 나오는 것도 나오는 건데 이런 거예요. 예전에 담배 회사에서, 미국의 담배 회사에서 청소년들이 듣는데 담배가 적절치 않나요? 얘가? 어쨌든 담배 회사에서는 뭐라고 했냐면은 이 상, 상남자들이 멋있게 피는 게 담배다. 이게 담배다. 이런 식으로 이제 홍보를 했었어요. 근데 이제 이 차 대전이 벌어지고 전쟁에 이제 남자들이 나가고 그러면 이제 남자들이 다 나갔으니까 부족한 부분의 일자리를 여성들이 채우게 되고 그래서 여자들이 이제 사회 진출이 늘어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 담배를 사주던 상남자들은 없어지고 상남자들은 전쟁 가갖고 이제 감소되고 돈을 가지고 있는 게 여자들이 됐단 말이야. 그랬더니 갑자기 어, 어떤 식의 또 광고를 하기 시작하느냐. 뭔가 좀 진정한 그 여, 뭐, 여성의 방. 뭐 여자는 담배 피면 안 돼? 뭐 약간 이런 느낌이죠. 의 상징이 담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는 거지. 근데 담배가 바뀌었습니까? 갑자기 담배의 성분이 바뀌었나요? 그렇지 않죠. 뭐가 바뀐 거예요? 담배의 시장에서의 지위가 바뀐 거지. 원래는 성인 남성들을 대상으로 판매되던 물건이라는 시장적 지위를 가지고 있었는데 전쟁이란 걸 계기로 해서 자기를 소비해주던 사람들은 지금 어디 가 있고, 그리고 원래는 자기가 판매할, 판매 그 고객으로서 타겟으로서 생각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돈을 가지고 있으니까 시장에서의 지위가 변했잖아. 그러면은 자기가 말하는 것도 바뀌어야 되는 거야. 광고주들은 기본적으로 팔아먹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말을 바꾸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죠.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프랄 슈만의 효모. 효모가 효모지 뭐 이스트 뭐 이거 어떡하라고. 효모 아시죠? 발효시키는 거. 이 효모는 사용됐었어. 어, 재료로, 성분으로 사용됐었대. 뭘 위한? 집에서 만든, 그러니까 뭐 수제빵을 요리하기 위한 성분으로서 사용됐었어. 하지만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이십 세기 초반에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구매하고 있는 중이었어. 그들의 빵을 구매를 했어요. 안 만들고 가게나 빵집에서. 자, 그럼 어떻습니까? 이제 계속 ingredient for cooking homemade bread로만 가면은 그 얘기만 하면은 망하죠. 어쨌든 간에 그래서 소비자들은 소비자들의 수요가 효모에 대한 소비자들의 수요가 어떻게 됐어요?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예시를 들어주는 거지. 원래 효모는 가정에서 뭐 수제빵? 어, 뭐 그렇게 생각해야 되나? 집에서 만드는 빵의 재료였고 마케팅도 그쪽으로 했겠죠.
사람들이 이제 시장에서의 지위 변화가 일어난 거죠. 점점 더 빵을 사서 먹기 시작했고 효모에 대한 수요가 감소했다. 어떡할 거냐. 그래서 프레이슈만 효모의 생산자가, 프로듀서가 고용했어. 어, 월터 톰슨 광고 대행사, advertising agency, 광고 대행사를 고용했어요. 뭐 하기 위해서? To come up with, 생각해내기 위해서. 다른 마케팅 전략을 생각해내기 위해서. 근데 뭐 해줄 마케팅 전략? 다시금 판매를 boost해줄, 판매를 부스, 촉진시켜줄 어, different marketing strategy를 생각해내기 위해서 월터 톰슨 Advertising Agency 광고 대행사를 고용했어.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뭐가 아니야? 빵의 영혼이 아니야. 그러니까 전에는 집에서 빵 만들 때 쓰는 제품이 효모다였기 때문에 빵에다 집어넣는 무슨 뭐 영혼의 가루, 응? 뭐 이런 것처럼 광고를 했지만 이제는 더 이상 아니야. 톰슨 에이전시는 첫 번째로 바꿨어, 효모를. 뭘로 바꿨어? 중요한 소스, 원천으로, 비타민의 원천으로 바꿨대요. 뭐와 함께하는? 중요한 건강상의 이득과 함께하는, significant한 health benefit과 함께하는 비타민의 원천이라는 걸로 이미지를 바꾼 거예요. 그러니까 효모 자체는 바뀌지 않았어. 어, soul of bread라고 할 때도 그렇고요. 지금 비타민의 원천이라고 할 때도 그렇고요. 효모는 효모야. 근데 얘네들을 마케팅하는 방식이, 얘네들의 주장이 바뀐 거지. 그래서 음, 여기에 대한 대응이죠. 그래서 광고 대행사를 고용해 다른 전략을 취했고 이에 따라서 효모는 이른바 빵의 영혼이 아니라 우리한테 건강상의 이득을 주는 비타민의 원천이 되었다. 이미지가, 얘네들의 주장이. 직후, thereafter, 그 후 직후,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자마자 어 광고 대행사는 transform, 변형시켰어요. 효모를 뭘로 바꿨냐? 뭘로 바꿨냐면은 천연 완화제. 완화제가 설사야, 설사야. 효모가 발효하는 데 쓰는 거니까는 설사 약인데 이제 natural <laughs> natural한 설사약이래요. 속에서 뭐 발효시켜 주나 봐. Laxative가 완화제, 한마디로 설사약이에요, 설사약. 지사제라고도 하죠. 아, 이렇게 설효가 뭐야, 설사약. 그 약이 됐어, 갑자기. 그래서 비타민의 원천 되었고 여기서 한 줄 더 떠서 효모를 천연 완화제로 바꾸었다. 그럼 이제 사람들이 안 사던 애들이 다시 사게 되겠지. 왜? 아이, 일종의 약이니까. 심지어 비타민이랑 영양도 주니까. 그래서 repositioning. 효모의 위치를 다시 positioning 하는 거야. 시장에서의 지위를. 이제는 빵의 영혼이 아니라 비타민의 원천이자 설사약이야. 그것이 도와줬대. 뭐를? 판매를 증가시키는 걸. 뭐 아시다시피 되게 직접적으로 도와준 거죠, 이거는. 아니, 대놓고 이럴라고 한 거잖아요. 물론 시험에서 나올 때는 이렇게 쓴다고 해서 틀렸다고는 안 하지만 좀 음, 마음에 안 들긴 하죠. 그래서 효모의 시장 지위를 repositioning 하는 거죠. 그래서 중심 문장 찾으라 그러면 뭐 밑에 효모 갖고 하는 얘기들은 사실 다 예시고요. 결국은 이거지 뭐. 그리고 제일 마지막 마지막보단 나는 첫 번째가 좋은 것 같아. 그리고 뭐 내용을 한번 압축을 해봐라 그러면 음 끝에다 쓰자.
광고는 상품 그 자체에는 포커스를 덜 맞추고 뭐에다 포커스를 더 많이 맞추냐? 이득에다가 포커스를 맞추는데 걔네들이 제공해준다고 말하는 소비자들한테. 이게 원문에 써있던 내용 제가 약간 변형한 거고요. 이번에는 근데 요거는 전체를 포괄한다고 좀 하기는 어려워서 제가 나온 단어들만 가지고 좀 다시 한번 한 개만 더 써볼게요. 음, 시장 지위를 repositioning 하는 것이 어, sales of the goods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시장 지위를 다시 재포지셔닝 하는 게 상품 판매에 영향을 미친다. 뭐 이렇게 보셔도 좋고요. 그래서 위에 거는 그 원래 이 책에 있는 내용 따온 거고 밑에는 조금 더 이 발췌된 지문에 맞게 제가 한 거고요. 여러분도 한 개씩 만들어 보시면 뭐 좋을 것 같아요.